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성막을 세우기를 마치자 구름이 성막 위에 덮였고 밤이 되자 불모양 같은 것, 불기둥이라고 하죠. 그것이 성막 위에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면 행진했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진쳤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순종했는지를 아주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도 오랫동안 행진하지 않았고요. 짧게 머물러도 금방 장막을 걷어서 행진했다고. 이렇게 밤이든 낮이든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행진을 했고, 반대로 한 달이든 일 년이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진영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진을 칠 때 자기 장막의 문을 성막을 향하여 내라고 하셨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아침 자기 장막에서 나와서 가장 먼저 성막 위에 구름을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게 구름을 바라보다가 떠오르면 장막을 걷고, 또 구름이 멈추면 장막을 치고, 빨리 떠오르면 빨리 출발하고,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 오랫동안 장막에 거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바울이 출애굽의 역사를 우리 구원의 여정에 비유하면서 이 땅에서의 성도의 삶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경계를 받으라라고 했는데, 오늘 이 모습은 정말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매일매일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오래 살아서 다 아는 동네의 길을 익숙하게 가는 것처럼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내 생각, 내 계획, 내 방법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시간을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이들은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한 달이든 일 년이든 구름이 떠오르지 않았을 때 여러분 답답하지 않았겠습니까? 초조하거나 걱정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고 우리가 계획하는 것이 있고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 달이고 일 년이고 아무런 진척을 보여주지 않고 침묵하시면 어떨까요? 아마 다들 기다림의 고통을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달 전에 시내산에 처음 도착해서 모세가 십계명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겠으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라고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빨리 가나안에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 빨리 이곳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라. 내가 가나안 거민 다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너희들끼리 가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들의 영혼이 파리해졌습니다. 그 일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를 깨달은 것입니다. 가나안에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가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요. 그들이 슬피 울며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다리는 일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바라던 일이 더디 이루어질 때 우리는 초조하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가장 무서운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데 익숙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이스라엘 백성이 이틀이든 한 달이든 일 년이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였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답답함과 초조함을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뜻을 더 간절히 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따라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우리 성도들이 바라보면서 따라가야 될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성령님이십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표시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성령님을 통하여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을까? 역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씀과 기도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데, 그럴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오래 살아서 다 아는 동네 길을 익숙하게 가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고요. 크고 무서운 광야길을 가면서 오로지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바라보면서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더 세밀하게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가 가야 될 길 밝히 비춰주시고 감당할 지혜와 능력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